서울 양재동의 한 회사 40여 평의 교육장이 쇼핑장으로 변신했습니다. 교육장에는 이 회사 콩알 봉사 회원들이 기증한 물품들이 정리돼 있습니다. 냄비, 후라이팬 같은 주방용기를 비롯해 바이올린, 각종 악세서리와 옷, 구두 등 진열된 상품들도 다양합니다. 이들 상품들은 곧 진행될 소외 계층을 돕기 위한 콩쇼핑 자선 경매를 앞두고 있습니다.
콩알은 우리 아주 작은 개인들이 모여서 큰 힘을 만들어서 우리 사회에 우리 재능을 환원하자는 취지로 모인 봉사단체예요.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그런 여러 가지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콩쇼핑 일부는 봉사자들이 만든 샌드위치와 김밥, 묵밥 등을 사 먹으며 마음속으로 상품들을 찜해두는 시간입니다. 경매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 봉사자들이 모델이 돼 경매에 나온 안경과 옷, 구두 등을 착용하고 회원들 앞에서 맵시를 뽐냅니다. 첫 경매 상품으로 선글라스가 선보입니다. 경매 참가자들의 경쟁이 처음부터 뜨겁습니다. 뒤이어 핸드백, 원피스와 모피코트, 남성 트렌치코트를 입은 모델들이 런웨이로 경매 상품들을 소개합니다. 자선 경매 때문인지 판매 봉사자와 구매자 모두 다른 경매장에선 볼 수 없는 여유와 웃음이 넘칩니다.
좋은 뜻에서 물건 기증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번에 아주 좋은 물건 하나 이렇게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후에 좋은 일로 사용하신다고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이런 행사가 많아져서 더욱더 많은 분들이 이런 혜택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2013년 발족된 콩알 봉사단체에는 현재 서울 경기 지역 600여 명을 비롯해 부산, 대구, 대전 등 모두 1000여 명의 회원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콩알 봉사단체 회원들은 모두 정리 수납이라는 특화된 분야의 일을 하는 종사자들이란 점에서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콩알 봉사 회원들은 틈틈이 지적장애나 독거 어르신 가정을 찾아가 옷 개는 방법, 양말 접는 법 등 정리 수납에 대한 요령들을 가르쳐주는 봉사도 펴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좁은 주거 환경을 더 넓게, 더 편하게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스템 정리 수납 재능봉사 활동도 해오고 있습니다. 이날 콩쇼핑 자선 경매로 모아진 130여만 원은 소외된 계층을 돕는 데 전액 쓰여집니다. 국민리포트 곽수정입니다.